로마서 9장입니다. 자, 이제 바울이 여지껏 이방인의 사도로서 이제 복음이 이방인에게 어떻게 넘어갔는지를 이제 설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것이 온 세상에 복음이 전거되었다라고 하면서 8장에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이제 9장으로 넘어와서 그러면은 유대인이 뭐냐 이제 요 이야기를 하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아니하노라. 나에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하노니.
자, 뭐 내가 거짓말하지 않는다 그 말이 아니라 이게 진실하다, 내가 진실하다. 그리고 또 얼마만큼 진실하냐니까 <laughs> 마음에 근심이 있을 정도로 내만 그런 게 아니라 누구까지? 성령까지 증거한다 하면서 네, 네.
성령 안에서 양심이.
자,
3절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라.
뭐가 원한다고? 한번 봅시다. 그제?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들에게는 양자됨과.
이제 여기 양자됨 이랬는데요. 이제 여기가 보면은 양자됨이다라는 이야기가 이제 원어에도 이렇게 보면 뭐가 되냐니까 이렇게 돼 있죠. 휘우테시아, 그러니까 히오스 아들로 이렇게 이제 됐다 이랬는데 아마 여기 이제 여기 영어 보면 divine adoption 이렇게 됐는데 아들로 이제 양자됐다. 바로 해석했는데 사실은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게 이제 뭡니까? 양자됐다라는 이야기보다는 하나님의 그 아들이었다라는 이야기를 아마 좀 로마식으로 이야기를 한 게 아닌가 싶어요. 그 로마 그 왕들은 이제 대부분 다 <laughs> 친자보다는 이제 양자가 많았죠.
네.
뭐 이런 이게 이제 그런 식의 이야기인 것 같아요. 네, 오케이, 자,
영광과 언약들과 율법을 세우신 것과 예배와 약속들이 있고 조상들도 그들의 것이요 육신으로 하면 그리스도가 그들에게서 나셨으니 그는 만물 위에 계셔서 세세의 찬양을 받으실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자, 그러니까 이제 유대인들의 그런 특권이 있다라는 거예요. 아들 되면서 특히 또 메시아까지 낳았다. 그러면서 이제 6절인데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폐하여진 것 같지 않도다.
좀 뭐가 여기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 갑자기 그러나 이래 나오는데 이제 여기서도 이제 헬라어 원어에서도 우크 이렇게 나와서 맨 먼저 기록이 되어 있기는 합니다. 그러나 이제 헬라어 이게 지금 문맥상으로 이렇게 보면 문법을 몰라도 이게 그러나가 어디 들어가야 되냐면요. 여기가 들어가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이 폐하신 거, 우리 번역을 하자면은 뭐 번역이 반역이라고 할 만큼 <laughs> 힘들다고 하는데, 아마 이제 여기에 하나님 말씀이 폐하진 것 같지 않도다 하면서 그러나 여기서부터 시작이 돼야 되는데요. 그렇게 하면 이야기 됩니다. 그러나 다 계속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계속 되어진다.
아, 그렇죠.
그러면서
그러나 이제 이스라엘이 아까 계속 찬양받은 게 맞는데 하면서, 예.
이스라엘에게서 난 그들이 다 이스라엘이 아니요 또한 아브라함의 씨가 다 그의 자녀가 아니라 오직 이삭으로부터 난 자라야 내 씨라 불리리라 하셨으니
자, 이제 이거는 계속 <laughs> 구약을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곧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오직 약속의 자녀가 씨로 여기심을 받느니라. 약속의 말씀은 이것이니 명년 이때에 내가 이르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심이라. 그뿐 아니라 또한 리브가가 우리 조상 이삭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는데 그 자식들이 아직 나지도 아니하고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한 때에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시는 이로 말미암아 서게 하려 하사
자, 이제 야곱과 에서가 있었는데, 이제, 뭐라 했어요? 여기 나오지, 12절에 나오네요. 그죠?
리브가에게 이르시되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나니 기록된 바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하신과 같으니라.
네. 네. 아, 여기 어디 나오는 말씀이에요? 지금,
말라기인가요?
말라기 1장, 1, 2, 3절에 나오는 말씀이죠. 네. 아, 그리고 14절요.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자, 왜냐니까 하나님이 이제 편애를 하니까 이게 이제 불의하다는 그 이야기죠. 그래서 에서 입장에서 보면은 이거 하나님 공평하지 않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잖아요. 이제 그런 이야기 같아요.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리라 하셨으니
그러니까 우리가 보는 거하고 하나님 보는 게 다르다. 하나님 보는 게 완전하게 보니까 우리는 이제 멀리 못 보잖아요. 제한적이 돼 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그러지 않다라고 하면서 뭐라 했어요, 지금?
그런즉 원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다른 박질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자, 이제 공로도 아니고요. 그죠? 혈통도 <laughs> 아니고, 또 뭐라 그랬어요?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음이니라.
하나님의 자비, 헤세드, 그것 때문에 이제 됐다.
성경이 바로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일을 위하여 너를 세웠으니 곧 너로 말미암아 내 능력을 보이고 내 이름이 온 땅에 전파되게 하려 함이라 하셨으니 그런즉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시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하고자 하시는 자를 완악하게 하시느니라.
자, 이것 또한 이제 하나님의 큰 뜻 안에 있기 때문에 참 우리가 참 좀 이게 글로서, 말로서 이야기하기가 어렵네요.
혹 네가 내게 말하기를 그러면 하나님이 어찌하여 허물하시느냐, 누가 그 뜻을 대적하느냐 하리니.
자, 이제 이 창조주라는 이야기, 절대자라는 이야기인데요. 계속 이제 예를 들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아, 네가 누구이기에 감히 하나님께 반문하느냐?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 말하겠느냐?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어리로 하나는 귀히 쓸 그릇을 하나는 천히 쓸 그릇을 만들 권한이 없느냐?
자, 하나님이 토기장이하고는 비교가 안 되잖아요. 사람하고 비교가 안 되는. 사람도 그렇게 마음대로 하는데 하나님은 더 절대적인 분이 아니냐. 네.
만일 하나님이 그의 진노를 보이시고 그의 능력을 알게 하고자 하사 멸하기로 준비된 진노의 그릇을 오래 참으심으로 관용하시고 또한 영광받기로 예비하신 바 긍휼의 그릇에 대하여 그 영광의 풍성함을 알게 하고자 하셨을지라도 무슨 말을 하리요?
자, 하나님이 오래 참았는데 이제 오래 참은 이게 우리가 잘못했다고 말할 수 있는 게 아니다라는 이야기죠.
이 그릇은 우리니 곧 유대인 중에서뿐 아니라 이방인 중에서도 부르신 자니라.
네.
호세아의 글에도 이르기를 내가 내 백성 아닌 자를 내 백성이라 사랑하지 아니한 자를 사랑한 자라 부르리라.
자, 호세아서 2장 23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네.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한 그곳에서 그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함과 같으니라. 또 이사야가 이스라엘에
자, 이 말씀도 호세아 1장 10절에 나오고요. 네.
관하여 외치되 이스라엘 자손들의 수가 비록 바다의 모래 같을지라도 남은 자만 구원을 받으리니 주께서 땅 위에서 그 말씀을 이루고 속히 시행하시리라 하셨느니라.
자, 이건 이제 이사야서 10장 22절, 23절 나오는 말씀이고요. 네.
또한 이사야가 미리 말한 바 만일 만군의 주께서 우리에게 씨를 남겨두지 아니하셨더라면 우리가 소돔과 같이 되고 고모라와 같았으리로다 함과 같으니라.
자, 이제 <laughs> 예, 이사야서 이제 계속 이사야서 나오는데, 자, 이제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의를 따르지 아니한 이방인들의 의를 얻었으니 곧 믿음에서 난 의요.
<laughs> 자, 이거는 뭐야? 혈통이나 육정으로는 사람의 뜻이 아니다. 요한복음 1장을 생각하게 하네요. 예.
의의 법을 따라간 이스라엘은 율법에 이르지 못하였으니
자, 혈통과 육정과 사람의 뜻과 이제 노력으로 갈 건 못 이뤘다.
어찌 그러하냐? 이는 그들이 믿음을 의지하지 않고 행위를 의지함이라. 부딪힐 돌에 부딪혔느니라.
자, 부딪힐 돌이 뭐예요, 지금? 하면서 여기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기록된 바 보라, 내가 걸림돌과 거치는 바위를 시온에 두노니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함과 같으니라.
예. 자, 이사야서 1장 9절에, 그게 이제 여기 어디 나오는 말씀? 이사야 8장 14절에 나오는 말씀, 28장 16절에도 나오네요. 자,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오늘 지금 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예. 누가 유대인이냐라는 거, 그리고 내가 유대인이라고 진짜 유대인인가라는 이야기죠. 우리가 사람으로 태어났지만 다 모양이 사람이라고 다 사람이냐? <laughs> 정신인과 약속이 있어야 사람이지. 이제 이런 이야기입니다. 바울은 이방인들이 이제 이방인에게 복음이 전해졌고 이제 유대인이 누구냐라는 것을 이제 이야기를 하면서 오늘 9장에는 지금 유대인의 이제 과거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10장 내일 할 장인데 10장은
구원과 관계된 그 현재 이야기가 나오겠죠.
현재 이야기야. 11장은 이제 미래 이제 이스라엘이 어떻게 될 것이냐, 이제 그 이야기를 할 것인데 또 찬찬히 보겠습니다.
미래에 대한.